로아트 마법사예요.
복싱을 왜 배우세요?
운동 중독이 있었는데 그 정도로 운동을 많이 했었는데 너무 좀 과감한 걸 찾고 있었어요. 그래서 킥복싱 할까 복싱을 할까. 그래서 사실 복싱이 줄넘기를 너무 많이 시킨다고 해가지고 거부를 했거든요. 근데 줄넘기가 진짜 멋있고 정말 운동이 많이 된다는 걸 요번에 알게 됐어요. 그래서 사실 올까 말까 하다가 회사 앞이어가지고 제가 오게 되었어요.
실제 이제 복싱 해보시니까 뭐 어떤 게 좀 많이 도움이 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합기도, 검도, 수영, 헬스 웬만한 운동을 다 해봤어요. 근데 어 이거는 유산소도 되면서 근력 운동이 같이 돼요. 그리고 체력이 훨씬 좋아지고 있어요. 전에는 일 라운드도 못했는데 지금 한 오 라운드까지도 가능하죠.
지금, 지금 이제 배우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지금 두 달 됐습니다.
아, 두 달. 네. 어, 두 달 동안 어떤 변화가 있으셨어요?
어, 예전에는 집에 가면 뻗었거든요. 근데 지금 잠이 안 와요, 조금. 그리고 좀 체력도 좋아지고 아침에 일어날 때도 힘들지도 않고, 그리고 그 몸도 장근육이 생기면서 또 몸도 이뻐지면서, 제가 지금까지 헬스로 펌핑을 해서 만든 것보다 자연스러운 근육이 만들어지고 있으니까 조금 더 보기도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직장인들이 제일 많이 하는 운동이 아마도 헬스일 것 같은데 헬스도 해보셨을 거고 이렇게 뭐 복싱도 해보시니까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네, 맞아요. 네. 저는 헬스 트레이너로 오라고까지 얘기 나왔었어요. 지금 몸이 이게 아니고 예전에 마동석 몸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헬스는 가기가 싫어요. 헬스로 가면 저렴하죠. 사실 여기 한 달 비용이면은 거기 여섯 달 나올 거예요. 근데 가면은 인위적으로 한다는 느낌? 근데 여기는 뭔가 자세를 배우면서 복싱을 배우는데 이게 잽잽이 아니고 자세까지 배우면서 기술도 배우면서 그러면 나의 자존감도 좀 높아지면서 그런 걸 전체적으로 배울 수 있기 때문에 한 달에 헬스장 육 개월 그 비용도 아깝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주변에 헬스를 피티를 배우는 사람들이 많아요. 뭐 일에 오만 원, 육만 원 하는데 그건 피티가 아니고 이티를 만들어 놓더라고요. 배만 볼록 튀어나오고 있고 그 피티를 하는 게 맞냐 물어보니까 피티를 한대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런 사람들은 피티를 하는 것보다 와서 복싱을 하는 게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해요. 발끝부터 머리 끝까지 자동 피티가 돼요. 제가 봤을 때는 피티를 한 시간 하는 것보다 권투를 한 십오 분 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한테 이걸 복싱을 좀 추천하세요?
어, 운동을 잘 못하는 사람들. 예전에는 헬스장 가면 관장님께서 자세를 다 알려줬어요. 지금은 피티를 알려준다고 하더라도 피티비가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두세 달 배우고 이제 못 배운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자세를 이제 관절이 나가게 이제 운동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헬스장에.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운동을 처음 하시는 분이나 자세가 안 잡히신 분들, 그런 분들은 그냥 권투장에 오시면은 권투에 대해서 자세를 다 알려주니까 그 다칠 일도 없고 운동이 더 잘 된다고 보고 있거든요.
이거 한 두 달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좀 살도 많이 빠지셨어요?
살뿐만 아니라 뱃살이 빠졌어요. 뱃살도 빠지고, 그리고 한 달 동안은 큰일 날 뻔했어요. 운동을 하면 배고파서 오, 엄청 배고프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지금도 막 배고픈데 참고 있어요. 그러면서 살도 자동으로 빠지면서 수분도 빠지면서 땀을 많이 흘리니까 얼굴도 이제 작아지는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일도 많이 바쁘실 텐데 이렇게 시간 내서 운동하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어, 제가 지금 야근을 하고 왔거든요. 근데 살이 찌면은 일도 안 돼요. 이게 늘어지게 되고 눕고 싶고 자고 싶고. 근데 운동을 하게 되면은 먼저 가다가 생긴다고 할까? 이 가다가 생기면서 자세도 똑바로해지고 그러면서 집중력도 잘 되는 거야. 운동은 그래서 무조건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육 개월 정도 운동을 쉬었거든요. 완전히 저도 이제 이티가 됐겠죠. 이티가 돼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는 거예요. 다리도 안 꼬아지고, 지금 다리 잘 꼬아지거든요. 근데 운동하기 전에는 허벅지 살부터 찌니까 턱살이 두턱이 되고 다리 안 꼬아지고 하니까 이거는 죽겠는 거예요. 근데 그때 효율성도 많이 없었는데 일을 한다고 해서 잘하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지금 빡세게 한 시간 딱 하고 샤워하고 가서 다시 일을 하던 뭐 집에 가서 일을 하던 한 두세 시간 더 일할 수 있어요. 그 효율성이 더 좋다고 보고 있어요.
이 운동과 일의 연관성 한 몇 프로 정도 될까요?
제가 봤을 때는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를 보고 있어요. 왜냐면 운동을 안 하는 사람과 운동을 한 사람은 그 일의 결과가 달라질 것 같아요. 머리가 맑아지잖아요. 사실 아침 아홉 시에 출근해서 여섯 시까지만 있다고 하더라도 세네 시간을 집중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근데 운동을 하게 되면은 사실 헬스를 하게 되면 여기 누워있는 사람이 많아요. 하루 종일 누워있어요. 좀 근데 권투는 누워있을 수가 없어요. 관장님 지금 계시고 남자 코치님, 여자 코치님 있는데 한 번씩 돌아가면은 이게 여섯 세트가 되거든요. 진짜 농담 아니고 일 세트는 처음에 일 세트 하고 쓰러졌어요. 일 세트가 이 분 삼십 초거든요. 그래서 이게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지금은 줄넘기도 그렇고 한 오 세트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몸에 대해서 집중력도 좋아지고 체력도 좋아진 것처럼 머리도 체력도 좋아지고 집중력도 좋아진 것 같습니다. 꼭 운동을 하셔야지 일에도 효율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직장인뿐만 아니라 사업하시는 분들도 접대 때문에 힘들다, 야근 때문에 힘들다 이런 거 다 핑계예요. 성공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몸을 먼저 생각을 하셔야 돼요. 다른 책들 보면 자신의 자아를 알아야, 알아야 된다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더 플러스 자신의 몸도 생-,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자신의 몸이 뚱뚱한 건지 비만인지 아니면은 살이 없는지 이런 걸 전체적으로 조금 body에 대해서 체크를 좀 한번 하시고, 권투를 하다 보니까 내 몸이 지금 현재 상태가 가벼운지 무거운지를 알 수 있게 되었거든요. 권투 한번 해보세요. 후회 없습니다. 이 비용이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비용이 나중에 병원비보다 더 저렴할 거예요. 꼭 운동하세요. 핑계 대지 마시고 꼭 운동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로마였습니다.